까꿍! 동물 친구! 동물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 까꿍! <laughs> 귀여워. 까꿍! 누굴까? 까꿍! 아하, 알겠어! 까꿍! 멍멍 개!
안녕, 난 개야. 멍, 멍!
개는 사람과 가장 친한 동물 친구야. 사람이 나타나면 반갑다고 꼬리를 마구 흔들어. 달릴 때도 꼬리를 흔들흔들, 기분이 좋을 때도 꼬리를 흔들흔들. 꼬리를 흔들흔들하는 친구는 어떤 동물이지?
개!
맞았어. 함께 외쳐볼까?
개!
하하, 개와 또 만나면 친하게 지낼 수 있겠지? 히히. 동물 친구, 개! 안녕!